Hi, my name is Brian Holinka. I'm a senior designer uh on World of Warcraft and I focus on PVP. 먼저 드레노어의 전쟁군주에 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좀 개인적인 질문부터 먼저 좀 할게요. 그 브라이언 홀린카의 트위터 계그 홀린 uh, yeah, no, I'm just really excited to uh, be in Korea for the first time uh, ever. Uh,

브 라이언 홀리카 씨는 2012년 8월에 블리자드 에 입사한 후로 와우 팀에 합류하면서 PvP 쪽을 담당하신걸로 알고 있는데 이후에 와우의 PvP 중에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변화시켰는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네, so 팀에 합류한 이후에 일단 PvP의 목 just... PvP를 즐기는 것 목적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되었고요. 어, 좀더 접근성이 있는 PDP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어, 와우의 세계 그 투기장 팀을 일단 없앤 것을 한 가지로 예로 꼽으셨는데요. 이로 인해서, 사람들이 뭐 팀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투기장 시합을 하지 못하는 것을 이제 오천적으로 동세를 알았고, 사람들이 좀더 쉽게 투기장에 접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한 이제 기본 탄력을 높인 것도 이제 자신이 한 일이 좀하나라고 하시는데, 이 또한 이제 논란의 대상이 되었다는 점도 많이 인지하고 계시고요. 하지만, we just had PvP situation. But in the end, I think um, we've tried very hard to uh, make PvP uh, a bigger part of the game um, and more accessible to more people. Um, because in the end, uh, we all want more people to kill. Also, I'd like to just add the, one, of the reason, uh, one of the main reasons I became more active. 또한 덧붙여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트위터를 시작한 이유 중 하나가 어 이제 블리자드의 PvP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셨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많은 PvP 유저들이 피드백을 보내게 되었고 이 또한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십니다. Very positive effect on the PvP community. 블리자드에 입사를 하시기 전에 만들었던 게임 중에 홈프런트나 프런트라인스 같은 게임들을 개발하셨다고 알고 있어요. 거기에서의 전투 시스템 같은 것을 와우에 있는 PVP랑 어떤 접목시켜서 같이 발전시켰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음, well, I think my background uh, as a first-person shooter designer. 그래서 네, 일인칭 슈팅 게임을 이제 개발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배웠지만, 단 전장과 투기장 등에서 소통이라는 측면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1인칭 슈팅 게임과 그리고 그 전장 투기장에서의 그 차이점을 Sure. Yeah, really... uh, those mm -hmm. uh -huh. things uh, very well in, in pvp and wow well. um, so i think that certainly is a thing but uh, there's also a lot of big big differences uh, between fps games and uh, mmos uh, specifically just how combat plays out so That's been a unique challenge for sure. 네, 스가 시작되고 또 언제쯤 정식 서비스가 될지 좀 알려주세요. k i n g about it? s o r r 어제... o We are talking a b o u e are o r r e We e r e o u g u t i n k t e t 그리고 블리자드가 언제나 그랬듯이 어, 멋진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기 이전에는 발매를 하지 않는다는 그런 원칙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는 말만 들이. 드레노어의 전쟁공주 확장팩의 내용을 보면 아무래도 예전에 와우를 즐겼던 유저들이 다시 와우로 돌아와서 뭔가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확장팩으로 보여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무료 90레벨 업그레이드를 해준다는 이제 혜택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런데 기존의 와우를 즐기다가 떠났던 유저들이 다시 한 번에 갑자기 무료, 아, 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90레벨이 됐을 경우에 요즘에 다 새롭게 변한 와우의 옛날 올드 유저들이 적응을 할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 좀 드레노어의 전쟁 군주에서 이를 위해서 미리 준비해둔 장치라던가 그런 게좀 있는지 궁금해요. Yeah, so uh, we're very sensitive o t t and we agree that um, people are coming back, and we want to make sure that when they do come back, 어, 이에 대해서는 이제 개발팀도 매우 어, 주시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즉시 확장팩에 뛰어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어, 우려가 없지는 않지만은 어, 아무래도 이제 치왕의 부모 시절 죽음의 기사가 이제 5 5 레벨이 시작되었는데 그때. 사람들이 좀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그 초반 퀘스트 라인이 약간 더 쉽고 게임을 소개하는 것의주 목적을 둔 것처럼 이에서도 어, 확장팩이 발매된 후에 천천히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고 봤습니다. r i g h players, cool a 을 d exciting things, but don't make the game so complicated it's impossible to play. So we are providing a new starter experience for all

그 주둔지 콘텐츠를 가지고 무엇을 할수 있을지가 되게 궁금한데요. 예를 들면 유저들 간의 대결을 한다든지 아니면 서로의 주둔지를 방문해서 뭐 침묵을 서로 다진다든지 하는 이런 다양한 방식의 콘텐츠를 좀 기대가 되는데 어, 주둔지가 다 성장한 이후에 뭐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는 게있다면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So I think there are two parts. Uh, one, there is a lot of content in the terms of f h p v p 나 아니면 p v e 관련 임무 p 보내 가 e 고 who is a player who is a player who is a p l 이제 e r who is a player who i 그리고 또한 어, 이 주둔지가 확장팩이 나온 이후로 전혀 발전이 없는 것도 아니고요. 아무래도 차후 피치를 통해 어, 우리가 주둔지를 플레이해봤는데 이런 기능이 있으면 재밌겠다, 이런 것들은 플레이어들도 재밌어 하겠다라는 것들은 계속 차차 추가할 예정이고 어, 어떻게 보면 이 주둔지라는 것의 모체는 판다리아 시절 때 있는 농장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어, 확장팩을 넘어서 이렇게 어, 좀더 구체화된 것을 보면 은 앞으로도 주둔지가 더 발전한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Uh, some type of garrison Pvp uh, sounds super cool so uh, we think it sounds super cool too so just what is what is it that we do there uh, we don't know yet but I definitely think that um, you know uh, future patches in warlords of train are a great opportunity for us to add more to garrisons says that 공개되었던 새로운 PvP in 시험이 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대신에 어떤 드레노어의 전쟁군주에서 추가되는 PvP 시스템이 또 있다고 들었는데 그 부분에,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Uh, uh, we we uh, 일단 검추사 시험을 일단 개발 도중에그인력을 어, 다른 데에 투자하는 게좀더 나을 거라고 아, 판단이 오. 되어서 그렇게 됐고요. 어, 이로 인해서 대신 모의 투기장을 이제 다시 열려고 합니다. 이 모의 투기장은 대격변 이전에 아마 없어진 컨텐츠 같은데, 그것도 어, 투기장 컨텐츠를 혼자서 즐길 수도 있고, 그리고 평점의, 평점과 승패의 압박 없이 즐길 수, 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는 것에서 좀더 플레이어들에게 p v p 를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어, 그런 길이 될것 같고요. 또한 하드코어 플레이어들에게 <laughs> 어, 토너먼트 방식을 좀더 눈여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검투사의 시험에기존에 계획되어 있었던 어, 도전 모드처럼 아이템 레벨을 하나로 켜서 이제 오직 스킬만으로 이제 승부가 판가날수도록 이제 그런 토너먼트 기어 또한 지금 현재 부상 중에 있고요. 뭐 이것들이 이제 뭐 시즌이 나중에 이제 진행되면서 이제 모든 탄력 채을다 갖추어야 이제 그뭐 이제 평등한 천상에 놓인다 이제 그런 개념을 이제 없앨 수도 있다고 합니다. <목소리> 이번 드레노어의 전쟁 군주에서 이제 기존의 캐릭터의 모델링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판다리아의 안개에서 판다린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전투 동작이 추가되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캐릭터 모델링이 바뀌면서 전투 동작이 더 화려하고 다양한 게 추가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이런 부분에서 뭐 추가되는 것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개발한 모델링을 기준으로 볼때각 종족당 그 투자한 개발 시간이나 뭐 그런 게좀 궁금한 니다 Yeah, you know, every time I see a new screenshot of n i m 애니메이션에 관련되어서는 어, 많은 항상 많은 점들이 향상되었고요. 실제로 보면 또 여성 노움 같은 경우에도 일단 그냥 아트로만 봤을 때보다도 되게 걸어다니고 움직이는 것을 보여줘서 되게 귀여워하고 아 진짜 여자노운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야 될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한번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뭐 딱히 말씀드릴 것은 없고요. 정말 이 캐릭터 리모델링이 엄청난 곳이고 정말 멋지구나라고만 일단 말씀하셨고요. 어, 그리고 어, 딱히 종족당 몇 시간이 들었는지는 자기 자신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게 수염이나 아니면 머리카락이 휘날리는 것마저도 이제 구현을 해야 된다 보니까 매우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 뭐 남성 워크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캐스팅 모션이 그냥 주먹을 치고 있다가 이제는 손가락이 하나 하나 움직이는 그 정도까지의 디테일을 구현했다고 하네요. 새로 추가되는 야외 PVP 전장인 아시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어요. 일단 100명이 한 번에 그 참가를 해서 그 진행을 한다고 그러는데 어떤 방식으로 즐기게 되는지. Uh, so one 일단 아무래도 많은 그 플레이어들이 여기 카메라 그, 그, 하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플레이어들을 여러 장소에 일단 퍼지게 만드는 것이라고 하시는데요이 어, 흩어진다는 말은 이제 뭐 개개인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할 것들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구조는 얼라이언스와 포드요새가 있고 그 사이에서 이제 서로 힘겨루기라면서 이전의 알터렉 계곡처럼 어, 뭐한 쪽이 밀리고 한 쪽이 못사 그런 것을 어, 중간 지점에서 볼수 있고 또주 어, 도로 이외에도 여러 요소들이 있는데 그 요소들을 점령하거나 아니면 이득을 취하면 좀더 전투가 유리해지는 그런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100년, 어, 큰 그림을 그려보면 중간에서 큰 싸움이 벌어지고 다른 요소 요소에서 이제 소규모 그 이벤트나 그것의 주요에 따라서 대규모 전투가 벌어지는 그런 어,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트레노의 전쟁 군주의 새롭게 추가되는 시나리오가 궁금한데요. 몇 개나 준비되고 또 어떤 내용인지 살짝 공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세계를 주모델로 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게임 자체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 어떤 몇 가지의 시나리오가 만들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마 가수의 시나리오가 현재 기획되어 있다고 하십니다. 스마트폰이 점점 발전을 하면서 모바일 MMORPG에 대한 뭐 관심도 높아지고 또 인기도 많아지고 특히 한국에서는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데요. 와우도 이제 10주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쪽에도 뭔가 좀 관련돼서 좀 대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와우 개발진은 이 모바일 플랫폼으로 뭔가 추가적으로 게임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만들 생각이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Uh, so, um, you know. w a w 일단 와우는 제작 처음부터 일단 PC 인터페이스를 기본으로 염두에 두고 만들었기 때문에 어, 모바일로 진출할 가능성은 약간 좀 어려워 보이고요 하지만 뭐 모바일에서 뭐 와우 전투 정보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구현되어 있기도 하고 그리고 하스스톤도 뭐 비록 와우는 아니지만 와우 프랜차이즈를 이제 나온 것이기 때문에 하스스톤이 이제 모바일로 어떻게 어, 발을 들이게 될지에 대해서도 매우 큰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한뭐 애완동물 대전이나 아니면은 주둔지 같은 것도 모바일 상에서 뭐 구현이 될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특별한 계획은 없지만 분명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laughs> 지금까지 이제. 그 와우 확장팩 같은 경우는 이제 블리즈컨에서 발표를 하면은 보통 그해나 아니면 다음에 뭐 2월 3월 1분기에 보통 출시하는 를 그런 출시 계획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좀 예외적으로 많이 길어지는 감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더 기대를 하는 것 같거든요. 이런 출시 계획이 약간 바뀐 이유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Uh, I think uh, well, it's hard to, to really determine. 아무래도 일단 날짜를 뭐딱 말하는 것 자체가 되게 뭐 개발자 입장에서는 되게 힘든 것이기도 하고요. 뭐 이날짜에 발표가 될 것이다라고 했는데 차종상 두수를 밀었다고 하면 사람들이 좀 실망하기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혼란스럽기도 하기 때문에 언제 뭐 이것이 딱 출시가 될 것이라는 다 것에 대해서는 말씀드리지 못했고요. 뭐 트위터 같은 곳에서도 뭐 이번 뭐 투기장 시즌이 언제까지 될것라고 이런 질문을 많이 받기도 하는데 본인도 언제라고 딱못 받기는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어, 친척도는 되게 양호한 편이고요. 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가 나오는 대로 전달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확신할 수 있는 날짜가 나오면 그때 반드시 발표를 하겠다고 하십니다. <laughs> 저는 이 무엇보다도 이번에 그래픽 강화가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그 갑작스럽게 그래픽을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는 과정에서 어떤 부분에서 이게 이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가장 중점적인 결정을 한 이유가 무엇인지 좀 알고 싶어요. So character m o The I don't know, like Burning Crusade or whatever. So, but it's coming up in the World of granor So, is there any particular reason that you launched this character model in this expansion, other than any other? It's a matter of uh, the technology uh, that we've developed for animation, kind of getting to the point now where we feel like we can deliver this content. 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이 애니메이션 기술적으로 이것이 가능한가를 제일 먼저 생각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방어 같은 것이 이제 새로운 모델과 잘 맞을까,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생각 해봤고, 뭐 리치왕의 근무 시절만 하더라도 뭐 그렇게 그 플레이어의 캐릭터와 뭐 다른 뭐 우두머리들 그런 것들과 비해서 그렇게 큰 괴리감은 없었지만 이제 확장팩이 거듭나다 보면서 이제 아 이것은 해결해야겠다라는 지하고 이번에 판다리아의 안개에서 판다렌을 이제 시험적으로 이제 한번 캐릭터 리모델링을 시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판다렌을 제작하면서 되게 많은 것을 배우고 이것을 이제 좀더확대해나가서더 많은 캐릭터를 리모델링 하기고 마음 먹었다고 하습니다그래픽 향상에 관 관련된 또 질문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캐릭터 모델링이 향상이 되면은 그 오리지널 지금 지역 중에 있는 건 대격변 이후에 그런 장비 모델링이 향상이 돼서 그 캐릭터 모델링이랑 별로 이제 괴리감이 없을 것 같은데 불타는 성전 지역은 아직 그 방어구 모델링이라든지 예전 수준에 머물러 있어서 오히려 캐릭터랑 괴리감이 좀 생길 것 같아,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전에 그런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았던 방어구라든지 그런 것을 형상 변환용으로. 최근에 그런 그래픽으로 리모델링을 한다든지 그런 계획은 혹시 있는지 궁금합니다. Uh, I t h i n 리모델링에 관해서는 이것은 손보고 이것은 뭐 손보지 말자 이런 식으로 딱히 나눌 수도 없고 그것을 모두 한꺼번에 다 리모델링 한다고 치면 거의 별개의 확장 팩급의 그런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리모델링 하는 것은 아마 좀 가능성 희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대신 미래에 나올 방어구를 구상할 때 이것들을 좀더 참고해서 좀더 영감을 얻는 방향으로는 지금 충분히 계획 중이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플레어 이 모델에도 같이 적용되는 거지만은 자 뭐 플레이어가 리모델링이 겹편된다고 하더라도 원래의 그 플레이어 모델을 더 마음에 들어 하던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것이 아이템으로 가면 오히려 더 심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개발 진측에서는좀 조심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cool armor weapon pieces. 와우 확장팩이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 개 나왔는데 그 지금 뭐 확장팩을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확장팩을 아무래도 출시하는 빈도를 계속 록이면더 줄이려고 더 확장팩을 자주 내기 위해 노력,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팀 구조 자체를 한번 갈아엎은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느 정도냐면 지금 현재 이번 드레노의전쟁국주가6.0 확장팩인데요. 7.0 그리고 8.0 확장팩까지 지금 현재 시작은 한 단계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어, 어디까지 확장팩이 나올 거냐라고 물으시면 어, 사람들이 원한다면, 플레이어들이 원한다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어, 5년이고 6년이고 계속 서비스를 할 예정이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이 와우라는 게임은 매우 오래갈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확장팩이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컨텐츠의양이 점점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 그만큼 용량이 점점 커질 텐데 추후 그런 컨텐츠 의 용량의 양을 어떻게 조절할 건지에 대한 좀 궁금한 점이 있어요. Uh, well, we have 지금 현재로도 어, 패치 같은 것을 다운로드할 때. 게임 을 플레이하면서 이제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데이터가 다운로드 되는 그런 기능도 현재 존재하고 있고요. 어, 용량이 문제가 될 정도인지는 아직 뭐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어떤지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심각한 문제라면은 어, 이것을 개발진들에게 피드백을 주시면은 그거에 따라서 조치를 취하겠다고 말씀입니다. 아, 아, we're not aware of. Please let us know because I think it